Good morning 여러분, 눈곱달고책읽는엄마 조문경입니다. 하루는 제 딸이 우연히 제가 제 영상 틀어놓은 걸 보고서는 엄마 그래도 머리는 좀 빗고 하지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 딸이 4학년인데 지금 외모에 되게 좀 민감해지려고 그런 나이거든요. 그래서 제 얼굴의 주름이라든지 뭐 옷이라든지 그런 머리 상태를 보고 항상 이렇게 커멘트를 좀 달아요. 그래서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책을 먼저 읽어야 되는데 머리 빗고 뭐 이쁘게 하고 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제가. <laughs> 아무튼 그 딸의 눈에 그 엄마의 그런 모습이 비쳤다는 게 좀 <laughs> 쑥스럽긴 한데 그래도 제가 해야 할 목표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4부 2장 How to Criticize and Not be Hated for It. 비판을 하면서도 미움을 받지 않는 법. 궁금하네요. 자, 찰스 슈왑이 그 자신의 그 철강 공장 지대를 점심시간마다 항상 돌았는데 어느 날 몇몇 직원들이 흡연 금지라고 표지판이 크게 붙어 있는 곳 바로 아래서 모여가지고 담배를 피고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런데 보통 그 일반 사장이나 보스들이 지나가면서 아니 이거 보이지도 않아? 저기 표지판에 뭐라고 써 있어? 흡연하지 말라고 돼 있잖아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겠죠. 그렇지만 찰스 슈왑은 그런 방법을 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직원들한테 담배 하나씩 주면서 저쪽 밖에서 피는 게 어떻겠어요? 라고 선물까지 주면서 이 직원들이 자신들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도록 하면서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또 존 워너메이커는 아주 훌륭한 그런 가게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도 매일 자기 가게를 이렇게 돌아보고 있어요. 그런데 하루는 어떤 고객이 카운터에 혼자 서 있는데 직원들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들이 어디 있지 하고 둘러보니까 카운터 맨 끝쪽에서 자기네들끼리 모여가지고 히히히덕거리면서 놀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봤으면 보통 상사들은 화를 내겠죠. 호통을 친다든지. 그런데 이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직접 고객을 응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고객이 구매한 상품을 직원들한테 주면서 포장 좀 해달라고 그렇게 문제를 해결을 했대요. 즉 말로 비판하는 대신 행동으로 직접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직원들한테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떤 경우에는 좀 더 직접적인 접근법이 필요할 때도 있죠. 그렇지만 어떤 상황에서라도 but, 그러나라는 단어를 쓰면 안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단어는 마치 독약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진실한 마음으로 칭찬을 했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but, 하지만 하고 but이 따라오면 오히려 그 칭찬을 위장한 비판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머, 너 드레스 너무 예쁘다. 그런데 색깔은 너한테 잘 안 어울리는데? 이렇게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아, 이번에 테스트를 아주 성적으로 통과를 했는데 그래도 이번 수업은 여전히 낙제 점수네요. 라고 말을 하는 경우라든지 이렇게 그러나 but를 사용하게 되면 아무리 진정한 칭찬을 한다 하더라도 단순히 비판을 하기 위한 도입부로만 이해될 수가 있다는 거죠. 겉만 번지르르한 sugar coating이 된 말이라고 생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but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매우 유명한 그 목사이자 연설가였던 헨리 워드 비처가 사망을 했을 때 리만 에벳 목사가 추도문을 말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열심히 그 추도문을 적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추도문을 정말 잘 쓰고 싶어서 극도의 그런 노력으로 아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다시 쓰고 또 다시 쓰고 해서 추도문을 드디어 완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와이프 앞에서 그 추도문을 읽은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글로 쓴 연설문이 그렇듯이 별로 좋지 않죠. 왜냐면 이렇게 생동감이 없으니까. 그런데 거기다 대고 와이프가 사람들이 졸겠어요. 뭐 마치 백과사전처럼 들리네요. 좀 자연스럽게 좀 얘기하세요. 라고 말하면 안 됐겠죠. 그래서 그렇게 직접적으로 말을 하는 것 대신에 간접적으로 아, 지금 쓴 글이 그 추도문 진지한 그런 글들을 다루기로 유명한 North American Review에 딱 어울리는 기사인 것 같아 말을 했다고 합니다. 즉 작성한 추도문을 칭찬을 했지만 그와 동시에 미묘하게 잡지에 게시될 수 있는 글이긴 하지만 말로 할 수 있는 연설문으로는 적합하지 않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와이프의 뜻의 요지를 이해를 하고 리만 애벗이 자기가 지금까지 신중하게 작성해 놓은 manuscript를 찢어버리고 아무 노트 없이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실수를 고치는 데 있어서 정말 효과적인 방법은 사람들의 실수를 간접적으로 고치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간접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성격이 좀 약간 직접적인 성격이라서 살살 돌려서 말하는 거를 잘 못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좋다라고 생각도 안 했어요. 그거는 별로 솔직한 방법이 아닌 것 같다. 자신의 진심을 명확하게 드러내지 왜 그렇게 말을 돌리고 돌리고 할까? 저는 오히려 그것을 안 좋게 봤거든요. 그런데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느끼는 게, 당신이 생각하는 것을 그냥 그대로 다 전달하지 말라. 그 인간관계를 망치는 길이다. 그런 교훈을 받네요. 항상 좋게 좋게 그리고 외교적으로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성격이 좀 약간 많이 솔직한 편이라서 그렇게 하기는 정말 좀 힘들고, 또 제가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내 감정을 숨기면서까지 막 돌려서 막 말하고 그런 건 저한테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저 같은 성격에는 진짜 아예 처음부터 그냥 좋게 좋게 생각을 하려고 그 생각을 바꾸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누군가가 실수를 했을 때, 아유, 저 사람 뭐야? 하면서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기보다는, 아, 저 사람 무슨 사정이 있었나 보다. 무슨 오늘 기분이 안 좋은가 보다 하면서 이게 그 사람을 이해하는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긍정적으로 하는 그런 방향이 저한테는 좀 더 잘 먹힐 것 같네요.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여러분한테 맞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아무튼 저도 노력을 해봐야겠습니다. 특히 애들을 혼낼 때, 근데 애들은 또 직접적으로 해야지 말을 알아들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일단은 애들이 같이 있는 상대니까 한번 애들을 두고 연습을 해봐야 되겠어요. 어떻게 하면은 애들한테 칭찬을 하면서 얘네 실수를 지적을 할 수 있을지 한번 궁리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좀 만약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아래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